무지개는 공기 중의 물방울에 의해 태양광선이 반사, 굴절돼 나타나는 원호로 태양의 반대쪽에 비가 오면 나타납니다. 인공적으로 만들 수도 있는데 태양을 등지고 분무기로 물을 뿜으면 무지개가 만들어집니다. 신화 속에서 무지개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통로로서 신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다리라고도 했습니다. 오늘은 물과 빛, 그리고 공기가 만들어내는 예술작품 무지개에 대해 알아봅니다. 무지개는 작은 물방울에 의한 대기 광학 현상으로 빛의 굴절에 의한 분산 현상을 말합니다. 태양이 소나기의 빗방울을 비출 때 태양과 반대 방향에서 가장 흔하게 관찰됩니다. 무지개를 흔히 반원이나 부채꼴 모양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완전한 원형으로 비행기 등을 타고 높은 고도에서 바라보면 제대로 된 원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름다운 무지개는 어떻게 생기는 걸까요? 무지개는 구면상의 작은 물방울 내에 빛의 굴절과 반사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햇빛이 공기와 물 사이를 지나는 순간 여러 가지 색깔로 휘어지는 빛의 굴절 현상이 일어나는데, 굴절은 빛의 색깔들이 각기 다른 속도로 빗방울 속을 지날 때 발생합니다. 빨간색은 보라색보다 약간 더 빠르게 통과하며 이러한 속도 차이로 인해 여러 가지 색깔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지개는 태양광선이 빗방울 속에서 일정한 각도로 반사돼 우리의 눈에 보이게 됩니다. 빨주, 노초, 파남보. 무지개를 그릴 때 보통 이렇게 색을 경계해서 그리는데요. 실제로는 그렇게 확실하게 구분되어 있지 않습니다. 가시광선 영역 안에서 존재할 수 있는 색깔들이 혼합되어 펼쳐진 것이죠. 무지개가 일곱 가지 색이라고 알려지게 된 것은 뉴턴이 스펙트럼 실험으로 찾아낸 연속 스펙트럼의 색을 토대로 도레미파솔라시, 이 칠음계에 따라서 색을 나누었다는 이야기가 정설입니다. 무지개는 물방울 안에서 빛이 몇 번이나 반사되었는가에 따라 일 차 무지개, 이 차 무지개, 삼 차 무지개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차 무지개는 빛이 물방울 안으로 굴절, 입사되어 그 안에서 일 회 반사한 뒤 굴절, 출사될 때 생성되는 것으로 우리들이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때의 색 배열은 무지개의 바깥쪽에 파장이 긴 빨간색, 안쪽에 파장이 짧은 보라색으로 됩니다. 이 차 무지개는 빛이 물방울 안에서 이 회 반사될 때 생성되는 것으로 일 차 무지개의 바깥쪽에 나타납니다. 종종 나타나는 쌍무지개를 말하며 일 차 무지개 바깥쪽에 이 차 무지개가 보입니다. 색 배열은 안쪽이 빨간색, 바깥쪽이 보라색으로 일 차 무지개와 달리 반대 색상 배열로 나타납니다.
삼 차 무지개는 빗방울 안에서 빛이 세 번 반사가 일어날 때 만들어지는데 반사가 될 때마다 상당히 어두워지기 때문에 실제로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전설에도 무지개는 자주 등장하는데요. 특히 선녀들이 깊은 산속 물맑은 계곡에 목욕하기 위해 지상으로 내려오는 수단으로 사용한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무지개를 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대기오염이 가장 큰 이유인데 공중에 떠있는 미세먼지가 시야를 흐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물과 빛, 그리고 공기가 만들어내는 예술작품 무지개. 우리 후손들이 이 아름다운 무지개를 보지 못하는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길 바랍니다.